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이천이십삼 준플레이오프 경기입니다. 경남과 부천의 맞대결, 도말씀의 서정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경남에프씨의 선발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고동민 골키퍼, 수비 라인은 이민기, 이찬욱, 이강희, 이준재. 앞선 위치 조상준, 이민혁, 송홍민, 설현진. 최전방에는 조향기 선수와 글레이손 선수가 호흡을 맞추는 경남입니다.
네, 지난 주말 김포전과 비교해도 지금 선발 라인업에서 다섯 명의 선수를 교체한 설기현 감독이거든요. 공격 조합 역시 조향기 글레이손 조합으로 짰고 지난 경기 좋은 모습 보여도 조상준 선수는 그대로 선발 출전을 합니다.
자, 이 맞서는 부천입니다. 이범수 골키퍼, 쓰리백 이웅혁, 닐손 주니어, 서명관. 윗선에는 박형진, 최재영, 카즈, 정희우. 최전방에는 조수철, 루페타, 한지우 선수가 되겠습니다.
어, 부천은 이제 경남과 다르게 이제 지난 주말과 비교해서 크게 변화를 가져가지 않은 대신에 이제 조수철 선수가 지금 현재는 이제 공격 진영에 포진이 돼 있습니다.
네.
근데 실제로는 아마 중원 쪽에 포진되는 삼 오 이 형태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자, 주심의 휘슬 울리면서 하나원큐 K리그 이천이십삼 준플레이오프 경남과 부천의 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빨간색 유니폼의 홈팀 경남이 왼쪽, 하얀색 유니폼의 원정팀 부천이 오른쪽에서 왼쪽 골대를 겨냥을 하겠습니다. 자, 골대 바로 앞에서 오, 위험했습니다.
오!
경남. 이게 골대 바로 앞에서 한지우 선수의 다리에 걸리긴 걸렸었거든요.
네.
아주 오늘 경기는 개인적으로도 확실한 동기부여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중앙 쪽 먼 거리 송홍민 오른발 오른쪽 골대 옆그물을 때렸습니다.
오!
아, 오늘 부천 그 중앙 두 명의 선수에게서 상당한 무게감이 느껴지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좀 윙백들이 살아나면 더 좋은 부천일 텐데.
네. 자, 뒷발로 내주고, 자, 크로스 루페타 헤더 골대 위로 넘어갔습니다.
자!
자, 측면 밀어주고요.
자, 이제 나가야죠.
자, 좋은 기회입니다. 경남 빠르게 뛰고 있습니다. 글레이손인데요. 자, 태클 닐손 주니어.
아하! 역시 길목대장 닐손 주니어 딱 보고 있었습니다.
자, 글레이손은 올라가고 달라는 제스처를 취하고 있는데요. 자, 볼 넘어옵니다. 박스 안쪽 글레이손 헤더 오른쪽 골대 벗어납니다.
아하! 네. 그렇게 되면은 입장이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네. 자, 경남. 자, 빠르게 올라가는데요. 좋은 패스가 연결이 됐습니다.
자, 좋은 패스예요.
글레이손이고요. 글레이손 오른발, 아, 왼쪽 벗어났습니다.
때리죠!
글레이손.
야, 글레이손의 슈팅 이범수의 손이 막아냈습니다.
자, 이 패스가 기가 막히게 연결이 됐고,
저희도 조금 먼 거리였지만 이범수 선수를 막고, 아, 그냥 빠져나갔군요.
네, 높게 든 볼 글레이손 등지면서 다시 이용혁 전방으로 볼은 높게 떴는데요. 아크점이 오른발, 아, 왼쪽 잘못 맞았습니다.
오!
빗 맞았습니다. 조수철. 자, 이렇게 주심의 휘슬, 양팀의 전반전이 득점 없이 마무리가 됐는데요.
아, 두 팀이 작년 준 플레이오프에서의 분위기 전반전에 비슷하게 흘러갔고 이제 후반전에 딱 터졌었는데
네, 후반에만 다섯 골이 나왔던 작년의 상황이 재현될지 지금 이제 후반 시작됩니다.
그렇습니다. 경남과 부천의 준 플레이오프 후반전 사십오 분이 시작이 됐습니다. 위치 진영을 바꾸면서 원정팀 부천이 왼쪽, 오른쪽이 홈팀 경남이 위치하게 했습니다. 자, 좋은 위치에서 경남의 프리킥입니다.
송홍민이라면은 전반전처럼 그대로 때릴 수도 있어요.
자, 프리킥 송홍민 오른발 감기면서 헤더 반대편 그대로 흘러나갔습니다.
야, 이게 닿질 않네요.
아하. 자, 서명관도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자, 최후방 라인들이 많이 올라가 있는 부천 가운데에서 닐슨 주니어.
자, 닐슨이 올라가면은 오!
자, 오른발 슛! 벗어났습니다.
야, 이제는 정상적인 패턴으로 갑니다.
네, 이번엔 오른쪽 반대편에서 박형진의 왼발입니다. 자, 박형진의 코너킥. 자, 먼쪽 헤더와 골대 위로 살짝 넘어갔습니다.
오!
땅을 치는 최재영.
박형진 선수 킥이 절묘한 타이밍으로 들어갔거든요. 고동민 골키퍼가 나오는 타이밍이 반템포 늦었어요.
예. 야하. 자, 후반전 칠십 분.
오늘 뭐 킥 감각 좋은데 송홍민.
자, 코너킥 헤더!
와세요!
와! 골대 바로 앞에서 닐슨 주니어 선수가 걷어냈습니다.
와! 야, 부천에 철문이 있군요.
네.
경남으로서는 그래도 글레이손, 원기종, 박민서 다양한 옵션들을 활용할 수 있는 루트가 확보가 돼 있다는 점이 강점인데,
네. 자, 먼 거리에서 왼발! 골키퍼 정면!
네, 원기종.
원기종의 왼발 슈팅이었습니다. 자, 안재준의 이동이었습니다만 글레이손이 끌어내면서 반시간이었습니다. 자, 지금 원기종이 쓰러져 있는데요. 김준영 가운데로 패스 연결 최지영.
자, 일단 주심이 자,
자, 박스 쪽이고요. 돌아서면서 안재준의 왼발 슈팅 왼쪽 벗어났습니다.
오호! 저게 있다는 거거든요, 안재준이.
와, 기습적이었어요.
예. 자, 또 들어가요.
안재준에게. 자, 안재준 버티는 힘. 다시 부천 김준영. 왼발 반대편 넘겼습니다.
자!
자, 정의욱, 정의욱, 정의욱 오른발. 와, 수비 막혔습니다.
아, 수비 걸렸어요.
정의욱 막혔습니다.
저게 뭐 다음 이제 공을 몸을 맞고 옆으로 흐르는 굴절되는 공이 부천 선수에게 갈 수도 있는데 그대로 그냥 앞으로 떨어지면서 안정적으로 경남 수비진이 걷어냈습니다.
네. 자, 부천 이제 기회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프리킥 닐손 주니어 골키퍼 막았습니다.
오, 고동민!
삼 번 고동민.
전반전에 빌드업 미스 두 개를 완전히 날려버리는 선방입니다.
네. 야, 이게 절묘한 궤적이었거든요. 오 분이면은 뭐 양팀 모두에게 있어서 한 골 충분히 가능한 시간대인데요.
네, 작년 맞대결 때 티아고 선수의 결승골이 추가 시간 사 분에 터졌었거든요.
네. 자, 부천이고요.
또,
자, 가운데에서 연결됐습니다. 정희용, 정희용, 정희용 왼발!
또 걸렸어요.
와, 땅볼! 아직 있어요. 정희용 오른발 맞고
또, 또 막았어요.
오른발 들어가지 않습니다. 들어가지 않았어요, 부천.
아,
아, 이 슈팅이 이렇게 빗나가나요?
야, 고동민
이 슈팅인데요.
재차 슈팅한 골.
와, 이거를 고동민이 넘어지면서 넘어져 있는 상황에서 막았습니다. 자, 마지막 크로스 골키퍼 고동민!
고동민.
이렇게 주심의 휘슬, 하나원큐 K리그 이천이십삼 준 플레이오프 경남과 부천의 맞대결 최종 스코어 영 대 영 무승부. 경남이 이 년 연속으로 플레이오프에 진출합니다.
아, 마지막 십 분 동안 저야말로 부천이 아주 파상 공세를 전방 쪽으로 퍼부었는데 고동민 골키퍼를 중심으로 경남이 막고 또 막아내며 결국은 플레이오프로 올라가는 자격을 얻습니다.
네.